안녕하세요. 순장님들, 사랑방 순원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수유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십일월 첫째 주에 우리 사랑방 교제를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새 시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과 십이월 두 달이 우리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삶이 너무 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전히 하루하루가 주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선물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아름다운 선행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의 날들임을 우리 모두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시고 내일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은총 속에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의 십일월과 십이월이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십사 과 다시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으로 라고 하는 제목을 갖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인데요. 성경책 준비하셨는지요? 어, 성경책 옆에다가 잠시 놓아두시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마음의 문을 열며 우리 한번 서론격으로 오늘 본문이 다루고자 하는 내용들 잠시 마음의 문을 열고 경청해 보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반복되는 중요한 어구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후에 보기 참 좋았다. 참 보기에 좋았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 지혜와 그 영광되심이 지으신 모든 만물 곳곳에 다 반영되어 있다. 완벽히 담겨 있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신성, 영광, 신비, 능력, 지혜와 영광이 온전히 담겨져 있으니까 얼마나 복된 세상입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가 이처럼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대비되는 것들, 하늘과 땅, 또 바다와 또 육지, 또 동물과 식물, 낮과 밤, 해와 달, 그리고 남자와 여자. 언뜻 보면 다 대비되는 것이지만 그 대비되는 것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것이요, 함께 어울림이 소중하고 좋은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 가운데 계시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부 하나님과 아드님, 또 아버지의 관계로 계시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은 각각 좋으신 분으로 또 구별은 되지만 구분은 되지 않는 한 분, 함께 하시는 한 분이십니다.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이 각각 좋으면서도 동시에 함께 좋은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피아노가 아름답죠. 그리고 또 오르간도 아름답습니다. 우리도 반주할 때 피아노와 오르간이 같이 연주될 때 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독창 한 분도 참 아름답죠. 그런데 중창, 합창이 아름답습니다. 꽃 한 송이가 아름답잖아요. 그런데 군락을 이루면 그것 참 아름다워요. 왜 그럴까요? 바로 한 분 한 분 아름다우신 삼위의 하나님께서 한 분이신 그 통일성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도 서로 다르지만 다른 것 하나하나 하나님의 영광이 담겨 있음을 아는 마음, 그 다른 것이 함께 있을 때 거기에 또 다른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아는 마음, 이럴 때 우리가 진실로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주 되심을 믿고 인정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요, 진화론 잘못됐어, 창조론, 그래서 그냥 창조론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삼위일체 창조주 하나님의 연합과 그 아름다움과 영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본문 창세기 사 장은 창세기 삼 장의 아담과 하와의 타락, 그리고 창세기 사 장의 비극적인 이야기. 그래서 참 어떻게 이렇게 창세기의 아름답고 하나님의 영광의 지혜와 그 충만함이 어쩐지 이렇게 뒤로 물러가고 인간의 이런 비극이 나왔을까? 어떻게 이렇게 빨리 비극적 이야기가 소개됐을까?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오늘 교훈을 통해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아담과 하와가 두 아들을 낳죠. 그들의 이름은 무엇이고 그들은 어떤 일을 하였습니까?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이에요. 누가 누구를 낳죠? 아담과 하와가 첫째 아들 가인, 둘째 아들 아벨을 낳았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그렇죠. 음, 어, 에덴에서 추방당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은혜로 에덴 동쪽에서 가인을 얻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감사가 컸겠습니까? 또 이후에는요, 둘째 아들, 즉 가인의 동생인 아벨을 낳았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벨은 양을 치는 자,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어, 아담이요, 제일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기술이 있다면 그것은 이렇게 농지를 경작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바로 가인은 부유한 농부로서의 기술을 원천적으로 아버지에게 부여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가인의 이름은요, 낳았다, 얻었다, 생산했다. 너무나 그 아담과 하와의 기쁨이 그 이름 가운데, 가인의 이름 가운데 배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벨, 슬픔, 헛됨, 연기, 안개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참 상반되죠. 아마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쪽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비록 가인은 얻었지만 고단하고 힘겨운 것을 몸소 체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벨을 향해서는 이처럼 조금 슬픈, 아픈 그런 이름을 지었습니다. 연기와 같다. 인생이 참 안개와 같다. 그런 삶의 공경을 그들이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가인은 부유한 농부였지만 이 농사일을 하지 않은 아벨은 이에 비해서는 척박한 땅에서 양떼를 먹이며 살아왔던 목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이 이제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예물을 드리게 되는데요. 그들이 드린 제물과 그 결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죠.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세월이 좀 지났습니다. 이제 가인이 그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게 되고, 아벨은 목축업을 하니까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가인의 마음에는 분노가 가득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드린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요. 아벨이 드린 제물을 아벨과 그의 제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제물을 드릴 때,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와 그리고 그 행위를 보신다는 것이죠. 나와 내 마음과 그것이 표출된 그 나타남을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는 것입니다. 제물을 받으신다, 예배를 받으신다고 하는 것은 나를 받으신다는 것이죠. 나를 받으신다는 것은 나를 통해 드려지는 그 외적인 행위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고 그리고 그 중심으로부터 나오는 것들을 함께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우리의 예배 생활을 한번 돌이켜볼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 아마 목축업으로 척박한 땅에서 지냈으니까 그의 소산물이 가인과 비교하면 풍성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기름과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이 첫 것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전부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표시로서 처음 난 것을 드리는 것이죠. 가인도 아마 그 풍성한 제물을 드리긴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보셨기에 그 제물을 열납하지 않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고 이로 말미암아 가인의 마음 가운데 분노가 일렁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우리 자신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가인의 모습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뭐 앞선 이야기까지 조금 더 확장해 보면 아담과 하와가 가인의 이름과 아벨의 이름을 이렇게 차별하여 구별하여 이름 붙인 것을 통해 삶에 대해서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혹은 많이 가진 것 혹은 적게 가진 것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받으시는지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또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성경을 아는 것도 중요하면서 동시에 그 정확한 지식 속에 내가 이 성경을 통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자기 감정을 살펴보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내가 참 잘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기꺼이 노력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하나님께서 어쩐지 나와 나의 헌신을 받지 않는 듯하여 마음의 분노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혹은 다른 사람들의 부족한 열심, 참 별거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 헌신 또 그 섬김은 받으신 것 같아 내 마음 한켠에 비교의식에서 내 마음 한편에 열등감과 우월감과 교만함이 자리 잡아서 내 마음이 실족한 적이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하나님께 나는 정말 내 마음과 중심이 오로지 온전히 담겨진 섬김을 하고 있는가? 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예물이 정말 내 마음과 함께 드려지고 있는가? 우리가 그 마음을 살피는 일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인이 이렇게 분노했습니다. 왜 분노할 수밖에 없었을까? 여러 생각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또 그 분노의 표출을 어떻게 합니까? 아벨을 살해하는 일로 이것은 일어나게 되죠. 왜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물을 받지 않은 그 분노를 아벨을 향해 표출했을까요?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은 이미 가인의 마음 내재되어 있는, 그리고 가인의 삶을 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보신 그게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받을 수 없는 가인의 삶이 있습니다. 그 삶은 무엇일까요? 아벨, 그 동생을 향한 증오의 마음, 그리고 그 동생을 향한 조롱의 마음, 동생의 그 고달픈 연기와 같고 안개와 같은 그의 삶에 대한 일체의 긍휼이 없는 마음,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가인이 드린 그 제물을 열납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예배의 관계는 형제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와 밀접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인과 그의 예물 그리고 그의 마음, 아벨과 그의 예물 그리고 그의 마음, 이를 통해서 나의 예배 생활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인지 한번 함께 나눠보시고 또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시고 스스로가 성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다는 사실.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게 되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 내가 해야 될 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열심보다 예배를 받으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훨씬 더 말할 나위 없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나 예배 드렸어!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받으시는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가인과 그의 예물, 아벨과 그의 예물, 이 두 예배자의 삶을 통해 우리의 예배 생활을 다시 한번 성찰해 볼 수만 있다면 사랑방 나눔 정말 의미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말씀의 열매를 거두며 가인은 생산하고 얻고 소유하는 그 삶에 흠뻑 빠져서 연약한 삶을 살아가는 아벨을 향한 조롱과 그리고 우습게 여김이 있었던 것 우리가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그 연약한 제물, 그러나 진실한 그 예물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이 가인은 악의를 품고 연약한 아벨을 그야말로 연기처럼 안개처럼 사라지게 하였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마음을 그가 몰랐던 것이죠. 각각이 좋고 가인의 삶이, 아벨의 삶이, 아담과 하와 각각의 삶이 의미 있는 삶이요. 그리고 함께 어울리고 함께 돕고 함께 사랑하는 그 삶이야말로 진정 가치 있는 삶이라는 사실, 즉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주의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시대의 풍경이기도 하죠. 우리 모두 얼마나 찢어지는 삶, 나누어지는 삶, 분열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 작은 이야기 하나 생각나시는지요? 일본 북해도 한 초등학교 여선생님이 있었죠. 스물네 살에 질병으로 인해서 십삼 년이나 누워 있었습니다. 삼십칠 세가 돼서야 그 질병에서 조금 자유로워져서 요양생활을 마치고 어릴 적 소꿉친구였던 남자와 결혼해서 조그만 잡화점을 열었죠. 성실했고 친절하고 솜씨가 좋아서 정말 장사가 너무 잘 됐어요. 그런데 이 남편과 아내가 이러한 대화를 하는 거죠. 우리가 아무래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가게가 너무 잘 돼서 이웃 가게들이, 이웃 가게들이 죄다 문을 닫고 있어요. 맞아요. 이거 예수님 믿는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안 되는 일 같아요. 그래서 이 남편과 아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소중한 이웃과 사랑의 줄이 끊어지지, 끊어지는 일이 없게 해주세요. 사랑의 낙오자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다음 날부터 어떻게 했습니까? 이 두 내외가 가게의 물건을 삼분의 일 정도만 받고 일부러 구색도 갖추지 않았습니다. 물건을 찾는 사람들 오면 고객들에게 다른 곳도 소개해 준 것이죠. 그랬더니 이웃에 있는 가게들이 함께 잘 되더라는 것입니다. 많은 손님을 받지 않고 또 많은 물건도 받지 않으니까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글을 쓰기 시작했고요. 오 년 정도 흘렀어요. 마흔두 살 전직 초등학교 잡화점 여주인공이 천구백육십사 년 아사히 신문이 주최한 일천만 엔 현상 소설 공모에 당당히 당선합니다. 그녀의 이름이 누굽니까? 빙점이라고 하는 소설로 잘 알려진 기독교 세계적 여류 작가 미우라 아야코 여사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썼던 그 소설, 공모에 당선된 소설이 세계적 기독교 문학의 최고 반열에 오른 빙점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빚으시고 깨뜨리시고 그러나 다시 빚으신 사람, 바로 그녀입니다. 삼위일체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형제 사랑을 실천한 귀하고 복된 그리스도인의 모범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겠죠. 우리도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와 저의 예배와 예물 드림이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것 되기 위해서는 제가 무엇 하면 좋을까요?
오늘 가인이 아벨의 삶을 연민과 긍휼과 사랑으로 품어내기만 했다면 정말 에덴 동쪽에서도 가인과 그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고 아벨과 아벨의 예, 예물이 함께 열납되어서 정말 에덴 동, 동쪽은 에덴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선물과 같은 아름다운 행복의 처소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패를 또 답습할 수는 없습니다. 성도의 사귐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체를 그리스도와 함께 만나는 사건입니다. 비단 믿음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이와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면 우리와 우리의 예배와 예물은 하나님께서 더욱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면서 각각이 좋고 어울림이 좋은 세상을 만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가득히 담고 지체와 이웃과 생태계 가운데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음을 발, 보는 밝은 눈과 맑은 마음으로 우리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진정한 생명과 평화의 나눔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 깊어가는 가을 온전한 예배자로 삼위일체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수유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또 뵙겠습니다.